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케이비오 리그 에프에이 시장은 역대급 광풍이었다. 열다섯 명의 선수가 무려 구백팔십구억 원을 나눠 가졌다. 그러나 주인공이 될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선수들이 있다. 한현희 키움와 박민우, 엔씨다. 두 사람은 이천이십일 시즌 케이비오 리그를 강타한 술판 스캔들의 주역이다. 두 사람은 도쿄올림픽 대표팀에서 자진 하차했으며 케이비오와 구단의 출장정지 징계를 소화하느라 자연스럽게 에프에이 등록 일수를 채우지 못했다. 결국 일 년이 흐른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장에서 에프에이 자격을 얻고 대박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그렇다면 정말 한현희와 박민우는 작년에 한을 풀 수 있을까? 결론부터 말하면 애매하다. 보란듯이 성적으로 말해야 했는데 부족했다. 한현희는 올 시즌 스물한 경기서 칠십칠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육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오에 그쳤다. 박민우는 징계를 받고 오월 초에 돌아왔다. 백사 경기서 타율 영 점 이육칠 사 홈런 삼십팔 타점 육십일 득점 오피에스 영 점 칠일공에 머물렀다. 한현희는 사이드암치고 빠른 구속을 보유했다. 그러나 늘 제구 기복이 고민이다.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칼 같은 제구가 필수다. 올 시즌에는 등판 간격도 일정하지 않았고 여러모로 컨디션 유지가 쉽지 않았다. 한현희는 케이티와의 플레이오프서 경쟁력을 보여줄 절호의 기회를 잡았다. 일, 이 차전에 나가지 않았으니 삼, 사 차전 등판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여기서도 좋지 않으면 에프에이로서의 가치가 다소 깎일 가능성이 있다. 박민우는 백사 경기서 타율 영 점 이육칠 사 홈런 삼십팔 타점 육십일 득점 이십일 도루 오피에스 영 점 칠일공, 득점권 타율 영 점 이육사, 통산 타율 육이, 영 점 삼이공, 타자의 명성에 걸맞지 않았다. 시즌 막판 맹활약했으나 다소 늦은 감은 있었다. 엔씨가 포스트 시즌에 오르지 못하면서 사실상 마지막 야구 쇼케이스를 열 기회조차 사라졌다. 한현희도 박민우도 상황이 극적으로 반전하지 않는 한 다가올 에프에이 시장에서 유리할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 그러나 여전히 이십 대라는 나이는 더 나아질 여지가 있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만하다. 빠른 공을 던지는 사이드암 선발 투수, 공수주 겸장 이루수가 쉽게 배출되지 않는 것도 사실이다. 에프에이 시장은 항상 변수가 많다. 그리고 냉정하다. 일단 한현희로선 포스트 시즌서 인상적인 투구를 한 번이라도 하는 게 중요하다. 박민우는 올 시즌이 아닌 지난 수년간의 퍼포먼스를 적극 어필하는 전략으로 나갈 필요가 있다.